이백이십일 차 화요 집회 보도자료 사단법인 북한인권 한반도 인권과 통일을 위한 변호사 모임. 제목: 강제북송 기도하는 중국의 항저우 아시안게임 절대 반대한다. 일시 이천이십삼 년 팔월 일일 화요일 열한 시 삼십 분. 장소 중국 대사관 앞. 팔십칠 년 전인 오늘은 손기정 마라톤으로 유명한 베를린 올림픽이 개막한 날이다. 한편 오늘 구월 이십삼일부터 시월 팔일까지 중국 저장성 항저우에서 제십구 회 하계 아시안게임이 열린다. 당초 이천이십이 년 개최될 예정이었으나 코로나십구 확산에 따라 일 년 연기돼 치러지는 것이고 이천이십사 년 파리 하계올림픽을 십 개월 앞두고 벌어지는 올림픽 전초전으로 많은 주목을 받고 있다. 그런데 북중간 국경이 개방되면서 중국은 코로나 기간 중국에 구금되어 있던 최대 이천여 명의 탈북민들에 대한 강제 북송을 시도하고 있다. 이들은 유월 이십일 개통한 남핑 무산 세관을 통해 단계적으로 북송될 가능성이 크다. 중국은 천구백팔십이 년 구월 이십사일 난민협약과 의정서, 천구백팔십팔 년 시월 사일 고문방지협약에 가입한 유엔 회원국으로 국제규범인 강제송환 금지 원칙을 준수할 의무가 있다. 중국의 탈북민들은 이미 유엔씨오아이가 밝힌 바와 같이 최소한 현장 난민이거나 고문방지협약 제삼 조에 의해 북송되면 고문당할 위험에 처해 있는 사람들이다. 심각한 인권 유린국에게 국제적 스포츠 이벤트의 개최국의 영예를 안겨주는 건 그 인권 유린을 정당화하는 결과가 될 뿐이다. 국제사회는 천구백삼십육 년 팔월 일일 베를린 올림픽 참가로 히틀러 선전에 이용되었던 전례를 반성하고 천구백팔십 년 모스크바 올림픽을 보이콧한 바 있다. 중국은 조속히 유엔 인권 이사회와 협의하여 구금 중인 이천여 명의 탈북민에 대한 석방 절차를 밟기 바란다. 국제사회는 항저우 아시안게임을 반대하여 중국의 강제 북송 기도를 막아야 한다. 이천이십삼 년 팔월 일일. 이상은 이백이십일 차 화요 집회 보도자료였습니다. 저는 사단법인 북한인권, 한반도 인권과 통일을 위한 변호사 모임 한변의 김송죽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